아이패드 최저가 실시간 구매 방법이 지금 바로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링크를 바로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직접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요즘 태블릿 많지만 선택하기 어렵죠. 속도가 느리거나 화면이 답답하거나 멀티태스킹이 제대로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이패드 프로 M5를 선택했습니다. M5 칩과 12GB 메모리 덕분에 영상 편집, 그림 작업, 문서 정리까지 모든 작업이 끊김없이 부드럽게 이어집니다. 게다가 SSD 속도가 2배 빨라 대용량 파일도 기다림 없이 바로 열립니다. 화면도 눈여겨볼 포인트입니다. HDR 1600nit tandem OLED로 밝고 선명해 실내외 어디서나 완벽하게 볼 수 있습니다. 가격은 11인치 159만 9천원, 13인치는 209만 9천원부터 최대 10% 카드 할인과 댓글란 추가 할인으로 더욱 합리적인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제 태블릿 하나로 공부, 업무, 콘텐츠 감상까지 완벽하게 하고 싶다면 아이패드 프로 M5가 정답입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